느낌이었다. 나다 바이올로 라갤 문학. 휴대폰 진동이 이른 새벽을 갈랐다. 쉐크는 눈을 비비며 화면을 확인했다. 바이올로라는 발신자 이름이 서슬 퍼렇게 빛나고 있었다. 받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통화 버튼을 눌렀다. 여보세요. 쉐크의 목소리는 잠결이라 탁했다. 여보세요. 쉐크니? 나다 바이올로. 네? 시정 도느라 못 받은 거니? 네, 지금도 놀고 있는데요. 짧은 대답 뒤로 바이올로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파고들었다. 전화 좀 받아라. 아침에 일찍 미안하지만 네가 라겔에 싼 글 봤거든. 쉐크는 입술을 깨물었다. 어젯밤 바이올로의 뒤를 폭로한 글이 화근이 되었나 보다. 내가 무슨 약호를 했다고 그러니. 순간 분노가 가슴 깊은 데서 올라왔다. 지금 이 아침부터 이렇게 연락하시는 거 보면 약호하신 거 맞잖아. 하지만 바이올로는 곧장 쉐크의 말을 끊고는 날선 말을 쏟아내었다. 내가 시간이 없어서 그래. 네가 디씨에 싼 글은 청소하는 아줌마한테도 그따위 말은 안 하겠더라. 길거리 청소하는 아줌마한테도. 목소리는 점점 더 높아졌다. 내가 다른 직업을 어떻게 받길래. 악매도 드나도 그렇게 음해한 것도 너였니? 쉐크의 속이 울렁거렸다. 하지만 바이올로는 숨 돌릴 틈도 없이 몰아붙였다. 너나 나나 동급 아니야? 그래도 내 저항무시는 조상님이 걷어갔니? 그 말에 쉐크의 인내심이 무너졌다. 동급 아니시라고요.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곧 이어진 것 같은 날카로운 포효였다. 야, 다시 말해봐. 너! 쉐크는 다시 한번 또렷하게 말했다. 동급 아니시라고요. 인연이 그냥? 인연이라니요. 그 순간 공기 자체가 얼어붙는 듯했다. 수화기 너머로 바이올로의 분노가 짙게 흘러나왔다. 좋아. 내가 여기까지 너네 아빠 기둥들 까는 거 내가 말렸거든. 너네 작은 아빠 하는 거 너, 너 때문인 줄 알아라. 뭐 하시는 거예요, 정말? 협박하시는 거예요? 허위사실 유포했다며. 허위사실 아닌 거 내가 보여줄게. 뚝! 통화는 끊겼다. 방 안은 완벽한 정적.
하지만 쉐크의 심장은 광활처럼 뛰고 있습니다. 버서커 포션 마셨나? <laughs> 왜, 왜 뭐 감전당했나? 심장이 왜 저렇게 뛰어? 손끝이 떨리고 온몸에 전류가 흐르는 듯하다. 감전당한 거 아니야? 비 많이 와서. 하지만 이내 마음을 다잡은 쉐크는 다시 라겔에 글을 써내려간다. 영도사 새끼들 바열방패 세우고 뒷짐. 점점. 진짜 <laughs> 개족 같은 글이네, 신동년이. <laughs> 루리웹 유저이신 것 같아요. 근첩들 알고리즘에 이거 뭐뭐 절대 안 뜬다. 진짜 존 근철 간지 길 맞네. 잘 쓰노. 이편 언나 존재민데. 크크. 진짜 개씨 금금백도 이딴 건 안 씁니다. <laughs> 이것이 바로 문학 나다 바이올로입니다.